한양제일에 찾아온 소식. 하나님의 손길에 감격하게 되는 오늘 주일입니다. 함께 인사할까요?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다가오는 설 연휴 기간에도 새벽 기도회는 정상적으로 드리게 됩니다. 다만 1월 20일 금요일 금요예배는 가정예배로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로비에 설 명절 예배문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가시면 됩니다. 원로장로님, 시무장로님 주관으로 드리는 금요 헌신예배를 1월 27일 금요일 오후 9시 이곳 글로리홀에서 드립니다. 신약 성경 통독반이 2월 매주 오후 2시 로데몰에서 이루어집니다. 함께하고픈 분들은 로비 게시판 또는 담당 교역자를 통해 신청 부탁드립니다. 등급 사경회가 내일부터 3일간 가까운 교회에서 이루어집니다. 교회에서는 오전 9시에 출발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함께 세워져 갑니다. 속장, 부속장, 팀장 임명식이 오늘 2부 예배 시, 교회학교 교사 임명식이 1월 29일 주일 4부 예배 시 이곳 글로리홀에서 이루어집니다. 더불어 구역회가 오늘 3부 예배 후 이곳 글로리홀에서 이루어집니다. 어제 새가족 환영회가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앞으로도 쭉 사랑하기로 약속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어루만져 주시는 주님의 손길을 기대합니다. 한양제일에 찾아온 소식.